베레시트 에클레시아입니다. 신앙으로 읽는 세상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앙은 용서와 사랑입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들어본 어, 주제죠. 그죠? 어, 용서해야 된다, 사랑해야 된다. 어찌 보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뻔한 얘기로 들릴 수 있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상당히 관념적이고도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는 그러한 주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 하나님의 에, 말씀, 복음, 진리 그 자체는 정말로 어, 생명이면서 어, 사랑이고 어, 용서입니다. 그리고 어, 말씀으로서의 하나님, 어, 그분 자체도, 그분의 본체, 에, 본질도 결국은 사랑과 용서입니다. 근데 이것이 사람이 정의하는 그런 사랑이나 용서와는 약간 차원이 다르다는 거. 무슨 의미인지 이해되시나요? 그죠? 그것을 가장 우리가 정확하고 보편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하나의 샘플이 뭐냐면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이에요. 이해되시나요? 부모 자식 간의 사랑 사이에는 조건이 없잖아요. 그죠? 자식이 아무리 예를 들어서 못된 짓을 하고, 음? 아무리 진짜 음? 생양아치라고 할지라도 부모는 그러한 외모로서 자식을 취하지 아니한단 말이죠. 그죠? 부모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저 자식을 선악으로 판단하거나 분별하지 않아요. 무슨 의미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게 하나의 에, 샘플인 것이고 모형이고 그림자예요. 생물학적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줌으로써 이게 바로 사랑이야. 이게 바로 너희들을 향한 나의 마음이고 나의 사랑이야. 너희가 내 자녀가 된다고 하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지 아니? 나는 너희들을, 너희들의 어, 그 생물학적 어, 부모가 너희들을 선악으로 판단하지 않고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조건에서도 어, 너희들을 음? 보듬고 사랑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나의 사랑이 바로 그렇단다. 그리고 내 자녀들 간의 사랑도 바로 그런 사랑이야.
요게 우리 생물학적 부모와 자식들 간의 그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전해주시는 사랑의 본질이란 말이죠. 그리고 그 안에는 당연히 용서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죠? 부모님은 자식이 아무리 못된 짓을 하더라도 똑같은 얘기지만 결코 선악으로 판단하거나 정죄하거나 심판하지 않아요. 무조건적으로 응? 품는단 말이죠. 왜? 사랑하기 때문에. 이해되죠? 그것이 인간을 향한 하나님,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모형이에요. 부모 자식 간의 사랑과 용서가. 그것이 말씀으로서의 하나님, 생명 그 자체이신 말씀으로서의 하나님의 본체, 본질이란 말이죠. 그 하나님의 사람을 향한 사랑과 용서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로부터 그러한 용서와 사랑을 유산으로, 기업으로 넘겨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하면 위로부터 태어난 자들, 말씀이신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들도 마찬가지로 다른 사람들을 선악으로 정죄하거나 판단하거나 심판하지 않아요. 마치 부모가 자녀를 선악으로 판단하거나 분별하지 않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조건에서도 겉으로 보이는 외모를 취하지 않고 그 자식을 사랑으로 용서로 보듬고 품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것이 말씀이신 하나님, 아가페사랑 그, 차, 그 자체이신 하나님, 생, 생명 그, 체, 그 자체이신 하나님의 본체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사랑과 용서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닫기를 바라고 이것을 차고 넘치게 흘려 보내주는 브엘세바 언약의 샘물로서 여러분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그러기 위해서는 이거 쉬운 것 같은데 쉽지 않죠. 그죠? 어. 하다못해 생물학적 부모 입장에서도 자기 자식은 그냥 조건 없이 사랑하고 용서하지만 그게 범위가 다른 자식으로 넘어가면은 확 바뀌어버리잖아요. 그죠? 무슨 의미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 우리한테 모형으로 보여주고 있는 부모 자식 간의 사랑과 용서라고 하는 것조차도 그게 첫사람 아담의 입장에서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전히 추상적이고 관념적으로 들릴 수 있단 말이죠. 머리로는 그게 이해가 되는데 여기서 체휼이 안 되는 것이 대부분이란 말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인간을 향해 특히 당신의 택함을 입은, 창세전부터 택함을 입은 응? 당신의 자녀들, 곧 성도들을 향해서 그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흘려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그죠? 근데 자기는 그렇게 하나님께로부터 사랑받고 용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자기를 선악간에 판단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칭 크리스천이라고 하는 대부분의 사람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두말, 두말할 나위 없이 여전히 자기가 중심이 되어 자기가 주체가 되어 자기 보기에 옳은 대로 자기 멋대로 자기 소견대로 규정하고 정의한 선악의 율법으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하는 그러한 죄를 끊임없이 발현하고 있는 것이 이 세상의 모습이다. 임금이 신하를 불러서 그 신하의 빚을 다 탕감해 주었어요. 응? 얘는 완전히 자유한 자가 된 거예요. 이제 더 이상 빚을 상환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임금이 다 상환을 해줬기 때문에, 상환해줬다기보다는 다 탕감을 해줬기 때문에, 응? 빚이 없어요, 더 이상. 응? 근데 그 임금이 탕감해준 빚의 양이 어마어마하단 말이죠. 평생 갚어도 못 갚을 만큼의 액수였어요. 자기 목숨을 팔아야 그나마 갚을 수 있을까 말까한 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음? 액수였단 말이죠. 근데 그걸 임금이 그냥 아무런 조건 없이, 어? 아가페 사랑으로, 부모의 사랑의 마음으로 다 탕감해 주었어요. 그래서 자유인이 되었어요. 그래서 룰루랄라 신나가지고 이 신하가 이제 왕궁을 빠져 나옵니다. 근데 마침 그때 왕궁 앞을 지나가던 어떤 한 사람을 만나는데 그게 누구냐면 이 임금한테서 엄청난 빚을 탕감받은 신하에게, 음? 얼마, 얼마죠? 갑자기 금액의 액수, 액수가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리 크지 않은, 음? 돈을, 음? 빚진 자였단 말이죠. 이 신하가 그 사람을 보자마자, 음? 빚 갚으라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까지 쫓아가가지고 그 사람의 재산을 결국은, 응? 기어이 다 탕진하게 만들고 자기가 자기 입장에서 받아야 될 빚을, 응? 받아냈단 말이죠. 나중에 그 얘기가 왕, 왕에게 들어갔어요. 왕이 열받은 거예요. 이놈이 이럴 수가 있나? 이게 정신 나간 놈 아니냐? 나는 아무런 조건 없이 너의 빚을 다 탕감해 주었는데, 나는 선악간에, 응? 너를 정죄하거나 판단하거나 심판하지 않았는데, 나는 너를 외모로 취하지 아니했는데, 어? 그렇게 나에게 은혜를 받은 네가 감히 너는 여전히, 어? 왕이 되어 선악, 선악의, 에? 왕이 되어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해서 죄인으로 만들고 결국은, 응? 거지로 네가, 어? 만들 수 있느냐 라고 해서 임금이 탕감해 주었던 빚에다가 더해서, 어? 완전히 죄의 종으로 만들어버렸다는 에피소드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성경에 등장하는. 그죠? 그래서, 음? 어두운 곳에 던져져서 슬피 울며 이를 박박 갈았다는 그 에피소드가 우리에게, 어? 전해주는 메시지가 바로 그 동일한 메시지란 말이죠. 여러분들이 진짜 복음을 들으셨나요? 진짜 복음을 알고 깨달으셨나요? 진짜 복음을 알아가고 있는 지금 과정에 있나요? 그래서 첫사람 아담으로서의 나라고 하는 옛 자아, 옛 몸, 내 사람 생각, 육신의 생각이 지금 다나토스로 죽어가는 과정에 있나요? 그러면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을 선악으로 정지하고 판단하고 심판해서는 안 돼요. 그런 모습이 나오면 안 돼요. 그리고 그 출발은 어디서부터 출발하냐면 바로 나 자신에 대한 용서와 나 자신에 대한 사랑이에요. 나 자신을 먼저 내가 용서하고 사랑하면 다른 사람들을 부모의 마음으로, 아가페사랑, 하나님의 마음으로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여전히 복음을 들었다고 하면서 여러분 입에서는 여전히 악한 말, 선악이라고 하는 율법의 말이 나오고 그리고 그것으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심판하고 있다면 여러분 스스로를 아직도 용서하지 못한 거고 여러분 스스로가 아직 용서받지 못한 거라고 점검을 하시면 돼요. 조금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신앙은 용서와 사랑인 거예요. 말씀, 복음, 진리가 바로 용서와 사랑이에요. 말씀으로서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본체는 생명이고 영원한 생명이고 용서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사람 아담으로서의 내가 반드시 다나토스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복음, 신앙, 믿음, 진리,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추상적이거나 관념적인 것이 아니다. 그 자체, 그것의 본체는, 본질은 용서와 사랑이다. 그것이 이해가 잘 안 된다면 무엇을 샘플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냐면 부모 자식 간의 용서와 사랑을 보시면 된다. 아셨나요? 깨달음이 있기를 바라고요. 끊임없이 성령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광고 아닌 광고 말씀드리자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고 퍼날라 주시고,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전도자가 지금 많이 아픕니다. 제가 다른 영상을 하나 올려서 말씀드리겠지만 어제 제주대 병원에서 어, 일 차 어, 검진이 있었는데 혈액암의 일종인 골수 이형성 어, 증후군이라고 하는 예비 에, 진단을 받, 받았고 다음 주 어, 화요일 날 입원을 해서 어, 수요일에 에, 골수 검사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이제 퇴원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골수 검사를 통해서 이제 완전히 병명이 확정이 되면 그때부터 이제 에, 치료에 들어갈 예정인데 에, 백혈병이 아니기만을 바라는 거예요. 어, 담당 교수님은 이분도 그 혈액암으로 아주 유명한 강남 성모병원 출신이신데 어, 본인의 에, 다년간의 경험으로 봤을 때 에, 백혈병은 어, 아니고 어, 골수 어, 이형성 증후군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리고, 어, 그리고 어, 감동이 있다면, 어, 감사가 있다고 하면 어, 십시일반으로 어, 좀 부탁을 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